시편 제칠 편. 오 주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님을 신뢰하오니 나를 박해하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건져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가 사자같이 내 혼을 찢되 갈기갈기 찢을까 염려하나이다. 오 주 나의 하나님이시여, 만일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만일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나와 함께 평화롭게 지내는 자에게 악으로 갚는다면 참으로 내가 까닭없이 나의 원수도 건져내었사오니 원수로 하여금 나의 혼을 박해하고 가져가게 하시며 참으로 그로 하여금 내 생명을 땅 위에 짓밟고 내 영예를 흙 속에 내버리게 하옵소서. 셀라. 오 주님, 주님의 진노하심으로 일어나소서. 나의 원수들이 경노하오니 일어나소서. 나를 위하여 깨시어 주님께서 명령하신 심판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시면 백성들의 회중이 주님을 에워싸리니 그러므로 그들을 위하여 높은 곳으로 돌아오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백성을 심판하시리니 오 주님, 나의 의를 따라 내 안에 있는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옵소서. 오 사악한 자들의 사악함을 끝내시고 의인들을 세우소서. 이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마음과 심중을 시험하시기 때문이니이다. 나의 방벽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사악한 자들에게 매일 분노하시는도다. 만일 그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분께서 자신의 칼을 가시리니 그분께서 이미 활을 당기시어 준비하셨도다. 그분께서는 또한 그를 위하여 죽이는 도구들을 예비하셨으니 그분께서는 박해자들에게 대하여 그분의 화살들을 정하시는도다. 보라, 그가 죄악으로 진통하며 해악을 잉태하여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구덩이를 만들어 팠으니 자기가 만든 그 구덩이 속에 빠지는도다. 그의 해악이 그의 머리 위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그의 정수리 위에 내리리로다. 내가 주님의 의를 따라 그분을 찬양하며 지극히 높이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찬양하리로다.